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과 말아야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주 선명하고 분명하게 우리가 읽는 것만으로도 해야 할 것과 말아야 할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설교를 더 할 필요가 없겠지요. 그래도 말씀을 나눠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가장 먼저 비판하지 말라부터 시작해서 오늘 맨 마지막 말씀에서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을 해라 라고 하면서 따로 이걸 더 풀어서 말씀을 전달하지 않아도 우리가 방금 읽은 것만으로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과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을 흔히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모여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셨다라고 해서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흔히 알만한 이야기들입니다. 사람으로서 당연히 그 정도는 해야 되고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 성품이 뛰어난 사람으로 그 정도는 해야지 하는 말씀들, 주로 그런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도 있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하여선 어떻게 해야 하고 그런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여러분 이럴 땐 이렇게 하십시오, 이럴 땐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라고 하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대하는 자세, 그리고 태도, 그리고 어떤 상황을 맞이했을 때 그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그 상황을 이겨내어야 할 것인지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이 성경의 말씀의 이야기가 우리가 성경 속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학교를 다닐 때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 도덕책, 윤리책에서도 흔히 들어본 이야기들, 가장 대표적으로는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이 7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사자성어로 표현한다면 뭘 꺼낼 수 있을까요? 역지사지지요. 역지사지. 비판을 안 하기 위하여서, 누군가를 헤아리지 않기 위하여서는 그 사람이라면 어땠을까? 내가 그 입장이었으면 어땠을까를 생각할 줄 안다면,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오늘 이 마태복음 7장에서 비판하지 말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는 왜 못 보냐 라고 하는 이 모든 말씀들이 다 설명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미 이 말씀의 내용을 일상생활에서 학교에서도 이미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알고 읽고 듣고 가르침을 받은 것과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은 다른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조금만 엇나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런 길에서 멀어지기 쉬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닫고 돌이키기 위하여서 듣고 또 듣고 듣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말씀 앞에서 실수하더라도 이 말씀대로 살아보기 위하여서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열심이 우리의 삶 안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우리들은 오늘의 이 말씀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우리 주변의 문화에서 회개하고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어떤 문화가 있을까요? 가장 크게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각 세대가 가지고 있는 문화가 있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들 세대에서 가진 문화가 다르고요, 청소년들이 가진 문화가 다르고, 청년들이 가진 문화가 다르고, 어른들이 가진 문화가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문화 안에서도 우리가 가지고 가야 하는, 아름답게 더 발전시켜야 하는 문화가 있는 반면에 그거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지 않는 문화인데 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주변의 또래의 세대들이 아니면 이 나라 이 백성의 <laughs> 모든 사람들이, 국민들이 그냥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똑같이 살아가는 삶의 문화의 양식이다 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잘 모릅니다. 못 느낍니다. 그리고 불편함도 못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문화의 무서움입니다. 이 문화라고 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우리가 TV에서 보는 것 그리고 듣는 것도 잘 분별하여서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희 집에서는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TV를 틀고 유튜브를 틀어서 아이들에게 찬양을 틀어줍니다. 그래서 그 찬양이 아침마다 그냥 자연스럽게 집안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거의 한 몇 달 동안 하다 보니까요, 저희 첫째가 이제 말을 조금 하는데 가만히 듣고 있어 보면은 혼자 흥얼흥얼 거릴 때가 있어요. 혼자 흥얼흥얼 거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재밌는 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밤에 목욕하러 들어가는데 물에 한번 손을 넣어보고 발을 넣어보고 조금 뜨겁잖아요. 우리 아들 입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혹시 아십니까? 맞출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네, 물이 뜨거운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을 합니다. 왜 저의 아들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들은 겁니다. 아침마다 듣고 자기 입으로 노래를 불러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스며든 것입니다. 근데 이게 단지 그냥 노래가 가져다주는 유익이 아니라 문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찬양만 듣고 늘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우리 입에서 어떤 고백이 흘러나올까요? 당연히 자연스레 우리가 들었던 찬양의 고백이 흘러나오고 우리가 들었던 말씀이 우리의 입을 통하여서 고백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서 TV의 드라마를 보고 어떤 예능을 보고 음악을 듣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보다 세상의 것들이 더 많이 들려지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무엇에 영향을 받을까요? 세상의 것의 문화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변하게 만드는 세상의 어떤 문화에서는 회개하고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들이 가진 문화 중에 가장 공통적인 문화다라고 하면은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바로 성경에서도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바벨의 문화입니다. 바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창세기에서 바벨탑 사건을 통하여서 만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켰던 바벨론 제국에서 찾을 수 있겠지만 이거는 상징적인 것입니다. 바벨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성경 곳곳에 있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악한 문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벨의 문화는 어떤 문화일까요? 바벨탑을 쌓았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때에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바벨탑을 쌓았는지 혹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자, 탑을 높이 쌓아서 하나님과 같이 되자 라고 하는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제국의 문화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폭력적인 문화입니다. 나라를 정복하고 식민지를 삼고, 물론 정책적으로는 각 식민지마다 훌륭하고 출중한 사람들을 뽑아서 나라의 유익을 위하여 관리로 세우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바벨론 제국의 문화는 다른 나라를 짓밟고 자신의 지배하에 두는 것이 바벨론 제국이 가진 문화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바벨의 문화가 바벨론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예수님 시대의 로마 제국에도 동일하게 있는 것이죠. 빼앗고 파괴하고 짓밟고 지배하는 문화. 이것이 바로 바벨의 문화인데 이 바벨의 문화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이걸 너무 잘합니다. 비판하고 헤아리고 남의 티를 찾아 깎아내리고 누군가의 위에 서려고 하는 것. 이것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우리가 본능적으로 하는데 왜 그런 것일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문화 안에 바로 이 바벨의 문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한국 사회는 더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입시에서 찾을 수 있죠. 누군가를 밟고 서야 합니다. 누군보다 뛰어나야 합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려야 합니다. 오늘날 정치권에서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이야기들이죠. 자기 할 일을 잘 하면 되는데 남을 깎아내리기 바쁜 이 세상 사회의 문화를 보면 우리는 이미 바벨의 문화에 너무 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세상 속의 이야기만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교회에는 이 바벨의 문화가 없어야 하는데 우리가 교회에서도 신앙생활을 하지만 물론 우리가 삶에서도 세상에서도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교회 안의 문화에도 영향을 받지만 세상의 문화에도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바벨의 문화로 서로가 서로를 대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높여주고 그렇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인데 누군가를 비판하고 헤아리고 깎아내려고 하는 이야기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우리 주변의 그 바벨의 문화로부터 회개하고 벗어나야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혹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아, 이거 내 이야기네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입니다. 저도 왜 그렇게 비판할 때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게 누군가 얘기할 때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사람 세 사람 모여서 그냥 누군가의 그 흠을 하나 얘기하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이 이야기를 나오는데 안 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계속하는 그 모습 안에서 아, 그렇구나.
특별히 제가 그걸 가장 격렬하게 경험했던 때가 언제였냐면 군대에서였습니다. 군대에서 제 동기가 있는데 제 동기가 조금 부족했습니다. 연약했습니다. 조금 이해를 잘 못하고 일을 해도 일이 조금 완벽하게 되지 않고 조금 모자르게 되는 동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동기를 도와주고 세워주고 잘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선임들한테 칭찬받고 싶다고 저는 그 동기를 까내렸습니다. 참 우리가 가진 연약함이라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알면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조금이라도 높아지고 내가 조금이라도 인정받고 싶고 내 이름이 조금이라도 드러나고 싶은 그 마음에 해서는 안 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길을 우리는 걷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화에서 벗어나기를 정말 애써야 합니다. 누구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그 마음의 문화에서 벗어나기 위해 정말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없는 것, 내 능력으로는 이 말씀을 따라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내가 읽었고, 아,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애쓰고 있고 지금도 예배를 드리고 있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난 살 수 있을 거야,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해버리고 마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아, 내 능력으로 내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결코 살 수 없구나. 제가 앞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너무나도 잘 아는데 안 살아지더라고요. 내 능력으로 살려고 하니까 안 살아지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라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였냐를 돌아보니 하나님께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 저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흠이 보이고 다른 사람의 부족함이 보이고 그거를 얘기하고 싶고 지적하고 싶고 하나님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데 저는 도저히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관용의 마음을 주시고 넓은 마음을 주시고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구할 때 그렇게 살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구하지 못하니까 저의 마음속에 화가 올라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처음 하고 해보지 않았고 익숙하지 않은 일에 못하는 것은 누구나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할 수 있는데 누군가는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번, 두 번 가르쳐 줬는데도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왜 그렇게 화가 끓어오르는지 제 성격이 그렇더라고요. 가르쳐 줬는데 못하면 되게 화가 납니다. 되게 화가 납니다. 한 번 가르쳐주고 두 번 가르쳐주고 보여줬는데도 못하면 정말 미쳐버릴 것만 같은 그 마음이 이렇게 끓어오를 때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저의 능력으로는 10번까지 참아주는 거 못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하잖아요. 7번 용서하겠습니다. 베드로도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똑같은 것을 가지고 7번 용서하는 거 가능할까요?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7번 용서. 한 3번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똑같은 걸 7번 용서해 주는 거 저는 못할 것 같은데 베드로는 7번 용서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만 봐도 이 베드로 사도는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 확실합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가르쳐 주십니까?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라. 무한한 용서를 말씀하시지요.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무한한 용서를 해낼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결코 살아낼 수 없기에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주님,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7번씩 70번 용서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오늘 이 마태복음 7장의 말씀처럼 살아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언제나 가르쳐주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떠나라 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너희의 그 생각으로부터 떠나라. 너희의 그 연약함으로부터 떠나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악한 문화로부터 떠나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가장 먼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떠나라 라고 합니다. 떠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악한 데에, 옳지 않은 데에 머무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향하여서 떠나고 떠나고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한 번 떠나와서 이제는 괜찮겠지라고 하는데 안주하는 순간 우리는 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안주한 곳의 문화의 영향을 받고 그러면 우리는 또 하나님의 사랑의 법에서부터 떠나버리고 마는 그러한 연약함을 우리가 반복해서 죄 짓기 때문에 하나님 끊임없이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별 이야기가 아닙니다. 너희가 지금 잘못된 길에서부터 떠나라. 내 말씀을 떠난 그곳에서부터 다시 돌아와라.
너희가 지금 악한 길로 들어섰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준 정의와 공의와 사랑을 기억해내고 거기서부터 떠나서 돌아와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시는 유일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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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돌아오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부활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돌아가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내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서 내주기 위하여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섬김 받기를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누가 섬겨주는데 안 좋아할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딸 수 있는 물병이지만 누군가 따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부부 사이에 남편들이 그 물병 이렇게 따서 딱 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서 주면 너무 그 작은 행동 하나에 행복한 것이 사람 아닙니까? 우리는 다 그렇게 누군가가 해주면 좋습니다. 왜요? 편하니까요. 너무 편하니까요. 내가 손 안 대도 되니까 누군가 해줄 때 너무 좋고, 섬겨주면 너무 좋고, 대접받으면 너무 좋은 것이 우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섬김받고 대접받다 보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당연한 줄 알게 되는 데에 문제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좋은 마음으로, 좋은 뜻으로 그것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한 번, 두 번 받을 때에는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좋고, 아, 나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계속 받다 보면은 그것이 당연해지고 어느 순간 나에게 늘 물병을 따주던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물병을 안 따주고 그냥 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나죠. 해주던 거 안 해주니까. 그게 당연한 게 돼버려서 감사할 줄 모르게 되는 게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서 마지막으로 해야 할 것은 마땅히 구해야 할 것을 구하는 분별력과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6절 말씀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당연한 얘기죠. 거룩한 거, 좋은 거 개한테 주지 말고, 진주 얼마나 귀합니까? 그거를 돼지 앞에 던지지 않는 거.
누가 그러겠습니까? 귀하고 좋은 건데, 바꿀 수 없는 건데, 그 귀하고 좋고 바꿀 수 없는 것을 개와 돼지 앞에 던지는 거 누구라도 안 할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왜 굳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 모여있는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셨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어리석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어리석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귀하고 정말 소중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게 익숙해져 버리면 귀하고 소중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저 멀리 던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베풀어준 그 선의와 호의와 착한 행실이 당연하게 되어버릴 때 우리는 거기에서 오는 감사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어딘가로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연약하고 분별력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것, 지혜, 분별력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많은 소리들이, 세상의 많은 문화가 우리에게 이게 좋은 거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좋은 거. 무엇이 가장 좋은 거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한 거죠. 하나님의 뜻이 가장 귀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귀한 것인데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말씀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의 사랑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세상에 수없이 많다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우리가 그걸 듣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처음 경험했을 때 그 감격과 감동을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던 감격과 감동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저 멀리 던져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6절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좋은 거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귀한 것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것을 어딘가에 던져버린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해야 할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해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난다 해서 하나님 우리를 포기치는 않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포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포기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접하는 대로 하나님 우리를 대접하지는 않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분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위안 삼아서, 그것을 핑계 삼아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굉장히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여서 포로로 끌려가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렸다. 하나님 우리를 잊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고 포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홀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홀대한 것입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든 하나님 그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놓고 싶지 않아서 돌아오게 만들기 위하여서 그런 일도 경험하게 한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결코 우리를 포기하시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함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홀대하듯이, 하나님 정말 귀하고 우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익숙한 것으로 여겨서 하나님이 마치 그냥 우리에게 구하면 뭔가를 내놓는, 구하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은 해주셨지만 거기에 그 하나에만 꽂혀가지고 하나님 구했는데 왜 안 주세요? 라고 말하는 그러한 식으로 하나님을 대하여 버리는 모습이 우리 안에서 저 멀리 사라지고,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는 마음이 저 멀리 사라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소중하게 대해 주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 되십니다 라고 무엇보다도 귀하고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쫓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겐 분명히 해야 할 것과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으로 주셨고 우리는 그 해야 할 것과 말아야 할 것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 위하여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세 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의 문화에서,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문화에서 회개하고 벗어나야 하며, 우리의 능력으로는 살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구해야 할 것, 하나님의 뜻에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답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저기 어디 짐짝처럼, 하나님 저기 어디 우리의 옆에 차고 다니는 어떤 주머니처럼 그 정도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전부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도록 우리가 해야 할 것과 말아야 할 것을 오늘 이 하루 잘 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총정리하자면, 한 절로 요약하자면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라는 것입니다. 그걸 할 줄 알면 다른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우리가 다른 길 가지 않게 해주시려고, 하나님의 뜻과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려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끊임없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새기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서 떠나야 할 것, 버려야 할 것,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우리가 붙잡고 구해야 할 것, 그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 영혼 가운데 새기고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